안녕하세요 여러분, 잠깐만 율쌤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굉장히 좀 놀라운 그런 옷으로 여러분 <laughs> 한번 맞이했는데 즐거웠길 바라고요. 자, 이번 주도 우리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합시다. 여러분 11월, 12월 bây giờ không còn nhiều thời gian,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우리 나머지 2021년도 열심히 해서 잘 마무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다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내용이고 이것도 여러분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인스타그램도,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남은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남은 시간 동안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 자세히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이번 주에 약간 주제는 씻으니까 살 것 같다. 지난 시간에 막 집안 청소도 하고 장도 보고 굉장히 힘들어가지고 이제 그거에 이어서 이런 표현들, 아, 개운하다 이런 표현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입니다. 잉, 잉, 북부로는 ien, ien 이렇게 발음하는데요. 이거는 잉, 조용한, 고요한 이라는 표현을 갖고 있어요. 어떻게 한다? 잉, 잉. 그래서 조용, 그러니까 여기 되게 조용하다 혹은 조용히 했으면 좋겠어. 가만히 좀 있었으면 좋겠어. 이렇게 얘기할 때도 우리가 잉, 잉, 북부로는 ien, ien 이렇게 발음할 수 있습니다. Thôi, giờ ngồi yên, nghỉ chút đi. 북부로는 thôi, giờ ngồi yên, nghỉ chút đi 라고 할 수 있는데요. thôi라는 건 이제 대화를 하다가 어떤 대화를 잠시 멈추고 그 대화를 끊기 위해서 쓰는 표현이죠. 됐고, giờ 이제 ngồi yên, 조용히 앉아서. 여러분 조용히 앉아서라는 표현 자체는 그냥 이제 움직이지 말고 그냥 가만히 앉아 있으라는 거예요. 가만히 앉아서 nghỉ 쉬다, 쭉 조금만 쉬어 하고 권유형 명령어. 권유형 명령어가 나오죠. 그래서 이제 그만 움직이고 이제 앉아서 가만히 앉아서 좀 쉬어라는 표현이에요. 어떻게 한다? Thôi giờ ngồi yên nghỉ chút đi. Thôi giờ ngồi yên nghỉ chút đi. 북부로는 Thôi giờ ngồi yên nghỉ chút đi. Thôi giờ ngồi yên nghỉ chút đi. 이렇게 됩니다. 화요일입니다. Chảy mồ hôi, chảy mồ hôi. 북부로는 chảy mồ hôi, chảy mồ hôi 이렇게 되는데요. chảy는 여러분 흐르다라는 뜻이에요. 흐르다. 그리고 mồ hôi는 땀이에요. 땀. 그래서 땀을 흘리다. 땀이 흐르다, 땀을 흘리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 우리가 chảy mồ hôi, chảy mồ hôi. 북부로는 chảy mồ hôi, chảy mồ hôi 라고 합니다. Mà 근데 남편이 이렇게 남편한테 좀 쉬라고 했더니 mà chảy mồ hôi nhiều quá nên tắm trước đã. Mà chảy mồ hôi nhiều quá nên tắm trước đã. 북부로는 mà chảy mồ hôi nhiều quá nên tắm trước đã. Mà chảy mồ hôi nhiều quá Nên tắm trước đã. 여러분 성조 신경 쓰셔야 됩니다. 아, 그랬더니 아, 그런데 chảy mồ hôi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 땀을 흘리다라고 말씀드렸죠. 땀을 흘렸는데 많이, quá 너무 많이 흘려서 그래서 tắm 샤워하다, trước 우선 뭐뭐부터 하다, 먼저 뭐뭐부터 하다. 동사 뒤에다가 trước 이 붙으면 먼저 뭐뭐 하다, 나는 뭐뭐부터 하고 나서. 그래서 여러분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떤 동작 trước đã 이렇게 표현을 하면 우선 뭐뭐부터 하고 먼저 뭐뭐부터 하고 라는 표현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한다? Mà chảy mồ hôi nhiều quá nên tắm trước đã. Mà chảy mồ hôi nhiều quá nên tắm trước đã. 북부로는 mà chảy mồ hôi nhiều quá nên tắm trước đã. Mà chảy mồ hôi nhiều quá nên tắm trước đã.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수요일입니다. Phơi đồ, phơi đồ. 여러분 절대 퍼이 하시면 안 되고요. Phơi đồ라고 해야 되는데 đồ는 그냥 물건이자 옷이에요. 여기서는 옷을 phơi 널다. 그래서 빨래를 널다라고 하면 phơi đồ, 퍼이 아니고 phơi đồ, phơi đồ, phơi đồ라고 합니다. Em thì ngồi nghỉ chút rồi sẽ phơi đồ. 북부로는 Em thì ngồi nghỉ chút rồi sẽ phơi đồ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남편은 이제 먼저 샤워부터 한다고 했으니까 이제 아내분이 뭐라고 하냐면, 아, 나는 ngồi 앉아서 nghỉ chút 조금 쉬어요. 그리고 나서 sẽ 뭐 할 것이다? 빨래 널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난 좀 쉬고 그리고 쉬다가 빨래 널을게. Em thì ngồi nghỉ chút rồi sẽ phơi đồ. Em thì ngồi nghỉ chút rồi sẽ phơi đồ. 자, 북부로 Em thì ngồi nghỉ chút rồi sẽ phơi đồ. Em thì ngồi nghỉ chút rồi sẽ phơi đồ. 이렇게 됩니다. 목요일입니다. Đã quá, đã quá. 북부로는 đã quá, đã quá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이 đã라는 게 여러분이 뭐 과거 시제로도 알고 있을 거예요. 뭐뭐 했을 것이다. 이렇게 과거 시제로도 알고 있고 되게 다양한 표현을 알고 있을 텐데요. 이 đã라는 건요. 아, 너무 좋다 라는 표현을 신난다, 좋다 막 이런 표현을 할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아, 여러분이 뭔가 너무 개운할 때는 아, đã quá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마사지 받고 너무 개운하고 시원하죠? Đã quá 할 수도 있고 뜨거운 물로 이게 샤워할 때 đã quá 할 수도 있고요. 뭐 그 다음에 뭐 여러분 어떤 걸 신난 거 하면서 đã quá 신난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어요. 굉장히 좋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quá는 여기서 매우라는 표현이죠. 너무. 그래서 매우 좋다, 매우 개운하다. 어떻게 할 수 있어요? Đã quá, đã quá. 북부로는 đã quá, đã quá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앉아서 이렇게 막 하다가 이제 빨래를 널었어요. 그랬더니 상대가 이제 샤워를 하고 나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Tắm xong thấy đã quá, tắm xong thấy đã quá.
북부로는 tắm xong thấy đã quá, tắm xong thấy đã quá 라고 하는데요. Tắm xong 다 샤워하니까, tắm은 샤워하다. 그러니까 다 씻으니까, 샤워를 다 하니까 thấy 느껴요. đã quá 너무 개운하다고 느껴요. 씻으니까 너무 개운하네. Tắm xong thấy đã quá, tắm xong thấy đã quá. 북부로는 tắm xong thấy đã quá, tắm xong thấy đã quá. 그냥 오 개운해, đã quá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금요일입니다. Bị cảm lạnh, bị cảm lạnh. 북부로는 bị cảm lạnh, bị cảm lạnh 이라고 하는데, 자, 일단 bị cảm이라는 것 자체가 감기에 걸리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Bị cảm, 감기에 걸리다. lạnh는 추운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추워서 여러 가지 온도 때문에 여러분이 감기에 걸리면 물론 bị cảm 해도 괜찮지만 bị cảm lạnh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한다? Bị cảm lạnh, bị cảm lạnh. 북부로는 bị cảm lạnh, bị cảm lạnh 이라고 합니다. 이제 샤워를 하고 나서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이제 상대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Sấy tóc đi, không là bị cảm lạnh đó. 북부로 sấy tóc đi, không là bị cảm lạnh đó 라고 얘기합니다. 자, 우리 진짜 완전 이 7분이면 충분해 완전 초기 때 배운 표현이에요. Sấy tóc이 뭘까요? 머리를 말리다였죠. 그래서 머리 말려 하고 권유형 명령을 하는 거예요. 머리 말려. Không là A. 안 그러면 A 할 거야. 그런데 여기 끝에 너 있죠. 안 그러면 뭐뭐 할 거야를 좀 더 강조하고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준 아입니다. 안 그러면 감기 걸려. 그러다 감기 걸려라는 표현이겠죠. Sấy tóc đi, không là bị cảm lạnh đó. Sấy tóc đi, không là bị cảm lạnh đó. 북부로 sấy tóc đi, không là bị cảm lạnh đó. Sấy tóc đi, không là bị cảm lạnh đó. 토요일입니다. Bật, bật. 북부로는 bật, bật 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bật, bật 켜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뭐 여러분 전등을 켜고 불을 켜고 라이터를 켜고 뭐 TV를 켜고 뭐 MP3 뭐 파일을 켜고 뭐 다 킬 때는 우리가 bật, bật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Bật, bật. 북부로는 bật, bật 이라고 하는데요. Bật TV xem có gì hay không? Bật TV xem có gì hay không? 북부로는 bật TV xem có gì hay không? Bật TV xem có gì hay không? 자, bật TV 그러니까 뭐예요? TV를 켜다라는 뜻이죠. TV 켜봐봐, 뭐뭐 해봐봐 라는 뜻이죠. Xem, 뭐뭐 해봐봐. 그러니까 TV 한번 켜봐봐. Có gì hay không? 재밌는 게 뭐? Có không? 있어? 이런 표현 자체가 뭐 재밌는 거 없어 라는 표현이에요. 뭐 재밌는 거 없어? Có gì hay không? Có gì hay không? 이런 표현이에요. 자, 해보겠습니다. TV 켜봐봐. 재밌는 거 없어? Bật TV xem. Có gì hay không? Bật TV xem. Có gì hay không? 북부로는 Bật TV xem. Có gì hay không? Bật TV xem. Có gì hay không? 이 됩니다.
일요일입니다. Mùa, mùa. 여러분 이거는 무어라 하든 무아라 하든 상관없어요. 그냥 애매한 발음이 나오면 된다고 했어요. Mùa, mùa, mùa 이렇게 발음하면 됩니다. 자, 이거는 계절이나 시즌이에요. 이게 왜 영어로 계절이라는 단어 우리가 뭐라고 해요? 시즌이라고 하죠. 시즌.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실제로 뭐 시즌 1, 시즌 2 요즘 영화나 드라마가 시즌 1, 시즌 2 이런 게 많이 나오죠. 그럴 때도 우리가 똑같이 mùa라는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Mình xem chơi là chạy đi. Nghe nói hôm nay bắt đầu mùa 2. Mình xem chơi là chạy đi. Nghe nói hôm nay bắt đầu mùa 2. 북부로 Mình xem chơi là chạy đi. Nghe nói hôm nay bắt đầu mùa 2. 자, mình 우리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를 지금 줄인 건데요. 우리 보자. Xem 뭐뭐 đi 보자 하고 권유 명령을 한 거죠. Chơi 논다는 것은 là 무엇이다? chạy 달린다는 것이다. 베트남에서 런닝맨을 이렇게 표현해요. <laughs> 노는 건 달리는 거. 그러니까 런닝맨. Nghe nói 들어보니까 뭐뭐라던데 오늘 시작해요. Mùa 2 계절 2, 시즌 2 시작한다던데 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우리 런닝맨 보자. 오늘부터 시즌 2 한대 뭐뭐라던데. Mình xem chơi là chạy đi. Nghe nói hôm nay bắt đầu mùa 2. Mình xem chơi là chạy đi. Nghe nói hôm nay bắt đầu mùa 2. 북부로 해볼게요. Mình xem chơi là chạy đi. Nghe nói hôm nay bắt đầu mùa 2. Mình xem chơi là chạy đi. Nghe nói hôm nay bắt đầu mùa 2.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모두 다 표현이 끝났고요. 지금부터 이제 남부로 먼저 읽어드리고 그 다음 북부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중요한 건요. 성조도 중요하고요. 뒤를 조금씩 끌어주셔야 되고 어디서 끊는지를 정확하게 보셔야 됩니다. Thôi, 이제 그만 앉아서 좀 쉬어. Thôi, giờ ngồi yên nghỉ chút đi. Mà chảy mồ hôi nhiều quá nên tắm trước đã. Em thì ngồi nghỉ chút rồi sẽ phơi đồ. 다 샤워를 하고 나와가지고 tắm xong thấy đã quá. Sấy tóc đi không là bị cảm lạnh đó. Bật tivi xem có gì hay không. Mình xem chơi là chạy đi. Nghe nói hôm nay bắt đầu mùa 2. 자, 이번 북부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막 청소하고 있으니까 청소를 다 해서 Thôi, giờ ngồi yên nghỉ chút đi. 그랬더니 상대가 Mà chảy mồ hôi nhiều quá nên tắm trước đã. Em thì ngồi nghỉ chút rồi sẽ phơi đồ. 샤워를 다 하고 나서 Tắm xong thấy đã quá. 아유, 머리 좀 말려. Sấy tóc đi, không là bị cảm lạnh đó. Bật tivi xem có gì hay không. Mình xem chơi là chạy đi. Nghe nói hôm nay bắt đầu mùa 2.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사실 되게 쉬운 내용들이긴 하지만 여러분이 빨리빨리 이 소리로 나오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리 내면서 연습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Hôm nay cũng cố lên nha các bạn. Bye bye.